면역력에 좋은 차 종류와 효능. 오미자차. 고미신, 시트럴, 사과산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 심장을 강하게 하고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면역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주로 강장제로 많이 사용한답니다. 폐 기능을 강하게 해주고 기침이나 갈증을 치료하는 데 도움을 주며 눈을 밝게 해주고 장을 따뜻하게 해주는 효능까지 있어요. 생강차. 생강에 있는 매운맛을 내게 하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란 성분은 몸의 찬 기운을 밖으로 내보내고 따뜻함을 유지해 감기 예방에 좋답니다. 가래와 추위로 인한 두통, 기침에도 도움을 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혈압과 체온을 정상화해 수족냉증을 개선하며 혈관 내 콜레스테롤을 배출해 고혈압, 성인병을 예방합니다. 복분자차. 기력 회복에 좋은 복분자차는 자체의 피로 해소를 도와주는 구연산이 풍부해서 피로감을 회복해주고 무기질과 비타민도 많아서 면역력을 높여주는 데 큰 역할을 해주는 차 중에 하나랍니다. 감잎차. 감잎에는 레몬보다 스무 배나 많은 비타민씨가 들어있어서 가열을 하여도 비타민이 파괴되지 않기 때문에 감잎을 우려차로 마시면 감기 예방과 피로회복에 좋답니다. 인삼차. 보양을 얘기하면 당연히 인삼차이지요. 면역력 증가는 물론이고 피로회복, 불안증 완화, 간보호, 수족냉증 등 많은 효능을 가진 만병통치약으로 보면 됩니다. 또한 인삼차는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차로서 몸이 차거나 추울 때 드시면 참 좋아요. 메디언스 닥터스뷰 홍당퐁당. 면역력 증진과 피로를 개선시켜주고 기억력도 좋게 해주고 항산화에도 도움을 주는 메디언스 닥터스뷰 홍당퐁당을 같이 복용하시면 금상첨화입니다.